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과 실험 장비를 꾸며서 한번 탄환의 속도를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실험 장비는 다음과 같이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장비를 결합을 해서 다음과 같은 모습으로 이렇게 한번 지금부터 만들어 보세요. 지금부터 한번 해보세요. 해봤어요? 결합 잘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한번 세부 사항들을 알아보죠. 먼저 여기 보면은 실험 장치대라고 하는 게 있어요. 실험 장치대는 다음과 같은 모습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근데 이 실험 장치대에다가 우리는 두 가지를 이렇게 설치를 해야 돼요. 하나는 여기 보면은 진자하고 추가 있어요. 여기를 결합해서 설치를 해야 되고, 그리고 또 하나 여기 보면은 발사장치가 있어요. 이 발사장치가 어떤 걸 발사를 하는 거냐면 여기에 있는 쇠구슬 그리고 또는 플라스틱 공을 이렇게 발사하게 돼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설치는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면, 먼저 여러분들이 진자의 모습을 보게 되면은 진자는 다음과 같은 모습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포켓이 있어요. 이 안으로 쇠구슬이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는 거예요. 여기에 빵하고 쇠구슬이 날라와서 포획돼서 이렇게 같이 움직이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완전 비탄성 충돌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 어쨌든 진자가 이렇게 있는데 이 진자의 무게를 우리가 조정해 줄 수가 있어요. 그걸 여기에 있는 두 개의 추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추는 지금 50g짜리 두 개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나사를 이용을 해서 여기다 이렇게 결합을 하면은 다음과 같은 모습으로 이렇게 보여요. 이거를 우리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고정은 어떻게 시켜주면 되는 거냐면 조그마한 여기 긴 모양이 이렇게 돼 있는 나사가 있어요. 이 나사를 가지고 이렇게 돌려서 고정을 시켜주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여기서 또 한 가지 이제 진자를 고정시켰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여기 있는 것처럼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발사장치를 고정을 시켜야 돼요. 발사장치는 다음과 같은 모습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 안에 강력한 용수철이 있어요. 용수철이 있어서 단수는 3단까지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 이렇게 밀게 되면은 철컥 한 여기까지가 1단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까지 이렇게 끝에까지 밀어넣으면은 3단으로 용수철은 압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위에 있는 끈을 당기게 되면은 펑소리 나죠? 이렇게 되면서 이 안에 총알이 들어있다라고 한다면, 다시 말해서 쇠구슬이 들어져 있다라고 한다면 여기를 발사하게 돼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여기다가 만약에 제가 이렇게 압축시켜서 넣었어요. 압축시켜서 넣고, 이때 조심해야 돼요. 어떤 걸 조심해야 되는 거냐면 이 안에 있는 용수철의 탄성 계수가 상당히 세요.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으로 절대로 손으로 쇠구슬을 밀어넣으면 안 돼요. 그렇게 넣으면 안 되고 요 입구까지만 이렇게 놓고 나머지는 여기에 있는 막대를 이용해서 여기를 이렇게 밀어 넣어야 돼요. 이렇게 밀어놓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저는 그냥 저쪽으로 쏠게요. 이렇게 빵 하고 쏘게 되면은 팡 하고 날아갔죠? 이렇게 총알이 날아가게 돼 있는 거예요. 바로 그런 식을 이렇게 총알이 날아가는 거를 여기에는 진자가 포획을 할 거예요. 포획을 해서 이게 진자가 위로 올라가는 걸 이용을 해서 우리는 운동에너지와 위치에너지 그리고 운동량 사이의 관계를 이용해서 무엇을 측정한다고요? 탄알의 초기 속도를 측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놓고, 그리고 여기서 설치를 할 때 방향을 하나 조심해야 돼요. 방향을. 그래서 진자를 이렇게 걸어놓고, 그리고 이쪽에 포켓 하는 입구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탄환은 발사할 때 발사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줘야 돼요. 이거를 서로 반대로 설치하면 안 돼요. 그러면 그 총알이 이 진자에 포획되지가 않을 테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설치를 해놓고, 그리고 여기 보면 또 하나 어떤 게 있냐면 클램프가 있어요. 클램프라고 하는 건 이거예요. 클램프는 왜 있냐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총알을 발사를 할 때, 그럴 때 여기 진동이 와요. 진동이 오면 오차가 생겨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테이블하고 실험 테이블하고 물려서 고정시켜라 라고 해서 여기 있는 것처럼 이렇게 클램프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전자저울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전자저울은 여러분들이 몇 가지를 측정을 해야 돼요. 어떤 걸 측정을 해야 되는 거냐면, 우선 일단 여러분들은 진자, 순수한 진자만의 여기에 질량을 측정을 해야 돼요. 그리고 질량에 추가될 추후에 질량도 측정을 해야 돼요. 그리고 또 여기 우리가 발사될 쇠구슬 또는 플라스틱 공의 질량도 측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저는 이렇게 전자저울을 이쪽에다 이렇게 설치를 해놨어요. 그러면 하여튼 이렇게 질량을 측정하기 위해서 저울이 있는 거고, 그리고 우리는 이 장비를 아까도 말했지만 꾸미면 다음과 같이 되고, 그러면 우리는 이제 실험할 준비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실험 장비는 다 꾸몄다라고 보고 이제 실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실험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우리가 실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는데, 실험할 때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주의사항에 대해서만 먼저 확인을 해보죠. 첫 번째는 어떤 거냐면, 먼저 여기가 어떤 의미냐면 바로 이거예요. 여기 오차의 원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만약에 쇠공이 발사총의 중간 정도에 위치하게 되면 오차의 원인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아까 여기에서 이렇게 용수를 압축시켜서 총알을 발사를 해야 되는데, 그런데 여기다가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봐요. 이렇게 압축을 시켰어요. 그랬는데 총알이 압축된 용수철에, 여기 그림을 보게 되면은 압축된 용수철에 제일 끝단에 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용수철은 이만큼 압축이 돼 있는데 만약에 총알이 여기 정도에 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용수철이 가지고 있는 위치 에너지가 총알에 정확하게 전달되지가 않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러니까 이렇게 놓고 나서 여기를 끝까지 밀어서 용수철에 제일 끝단면 거기하고 총알에 일치하게 돼서 그 후에 발사를 시켜라 라고 하는 거예요. 발사는 물론 이 방향으로 놓고 여기 있는 줄을 당기면 돼요. 그리고 이 줄을 당길 때도 여러분들은 가급적이면 수직으로 당겨줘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부수적으로 설명을 하면은 여기는 발사를 할 때 아까도 말했지만 클램프로 물론 이 실험 장치를 묶어 놓을 거지만 고정시켜 놓을 거지만 여러분들은 가급적이면 위쪽을 이렇게 눌러서 실험 장비를 눌러서 고정을 시켜 놓고 발사를 하는 게 더 좋아요. 진동을 덜 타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뒤에는 어떤 거냐면 손가락 주의라고 돼 있어요. 뭐냐면 그러면 끝단까지 여기 총알을 안쪽으로 밀어 넣을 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에 손으로 넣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얘가 상당히 강력한 용수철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발사를 했는데 손으로 밀어 넣다 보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잘못하면은 손가락을 다칠 수가 있어요. 골절이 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압축을 시킨 다음에 반드시 끝단까지 밀어 넣어야 되는데 총알은 여기에는 막대를 이용해서 이렇게 밀어 넣어야 돼요. 이렇게 밀어 넣고 그 뒤에 우리는 다시 한번 이쪽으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여기를 줄을 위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발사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바로 그 소리예요. 여기를 조심해야 돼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여기는 어떻게 되어 있는 거냐면 이건 자꾸 실험할 때 잊어먹어요. 이렇게 총알을 발사할 때 우리는 지금 어떤 걸 측정을 해야 되는 거냐면 각도를 측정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각도를 여기에는 이제 실험 장비를 이쪽으로 이렇게 가지고 올까요? 이렇게 해서 총알이 빵 하고 발사가 되면 총알이 여기에 포획돼서 위로 올라갈 건데 그때 각도를 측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각도기를 미리 0으로 맞춰 놓으라라고 하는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먼저 순서가 이렇게 되겠죠. 아, 얘가 위로 올라가면은 이렇게 고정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얘를 압축을 이렇게 시켜요. 압축을 시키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탄환을 넣을 때 탄환을 손으로 넣지, 아이고 떨어지네. 탄환을 손으로 넣지 말고 얘를 끝까지 막대를 이용해서 끝까지 밀어 넣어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면 이걸 다시 이렇게 내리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각도를 이쪽에 있나? 얘를 이렇게 0으로 맞춰 놓으라는 소리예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은 클램프로 여기가 물려져 있겠지만 위쪽을 눌러줘요. 눌러주고 여기에 있는 줄도 진동을 가급적이면 덜 타게 수직으로 빵 하고 발사가 되면은 지금 공은 어떻게 되겠어요? 아이고, 여기 각도를 건드렸네. 공은 여기에 포획이 돼 있겠죠? 여기 포획에 그리고 여기를 내릴 때 공을 뺄 때 그냥 이게 안 빠져요. 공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냥 안 빠지기 때문에 여기는 여기 조그맣게 이렇게 공을 컨트롤할 수 있는 장치가 있어요. 얘가 이렇게 들어가면 안 빠져요. 그래서 여기를 내려야만 공이 아래쪽으로 빠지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좀 아까 각도를 건드렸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은 위쪽을 위해서 공을 이렇게 내리고 얘를 위에다 이렇게 걸어요. 걸고 여기를 압축을 시켜요. 압축을 이렇게 시킨 다음에 그리고 얘는 이렇게 놓고 여기를 막대를 이용해서 끝까지 이렇게 밀어 넣어요. 그리고 나서 순서가 여기가 총알이 굴러 나왔네요.
총알을 끝까지 이렇게 넣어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갖다가 진자를 놓고 그리고 각도를 0으로 맞춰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거를 위에를 눌러주고 빵 하고 쏘게 되면은 공은 조금 아까 이 안에 포획된다는 거 봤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각도가 표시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꼭 여기를 0으로 내려놓고 0을 여기 이렇게 돼 있던 걸 0으로 맞춰놓고 총을 빵 쏴서 각도가 표시되는 그 각도를 기록하라 라고 하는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를 각도를 먼저 0으로 맞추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잘 이해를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이제 그 뒤에 주의사항은 알았으니까 실험 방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죠. 실험 방법도 지금 제가 했던 거하고 똑같아요. 자, 그럼 여기만 순서대로 한번 알아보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과 이쪽 실험 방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실험 방법이라고 하는 것도 아까 제가 설명했던 거야 하고 거의 동일해요. 대신 이제 한번 순서를 정확하게 알아보죠. 먼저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면 저울을 이용해서 탄환의 질량과 진자의 질량을 재요. 근데 진자의 질량을 처음에 잴 때는 황동을 제거를 하고 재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면 탄환은 지금 여기 있으니까 이 탄환의 질량을 전자저울에다가, 전자저울은 물론 0점을 맞춰놔야 돼요. 이렇게 올려놓게 되면은, 아이고 잠깐만, 여기 다른 장비들이 있어서 잠깐만 치울게요. 올려놓게 되면은 그러면 약 한 67g 정도가 나오네요. 그러니까 탄환의 질량, 쇠구슬의 질량은 약 67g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옆에 보면은 진자의 질량을 재라고 했는데 진자의 질량은 여러분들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여기 분동의 질량을 제거한 후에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놓으면 돼요. 그러면 여기는 지금 얼마가 나오냐면 158.5g 정도가 나오네요. 158.5g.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진자의 질량을 잰 다음에 그 뒤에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하나 어떤 걸 해야 되는 거냐면 이것처럼 이렇게 처음에 실험을 할 때 분동 두 개를 이렇게 추가한 다음에 실험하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진자의 질량을 재고 분동 두 개를 이렇게 추가를 해서 얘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놔요. 이렇게 설치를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발사장비를 설치하라고 돼 있으니까 진자도 여기다 설치를 하고, 그리고 여기에는 발사장치 얘도 여기에다가 발사총도 이렇게 두 개를 설치를 해놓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이해갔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뒤에 어떻게 하라고 되어 있냐면 여기를 강도를 1단으로 조절하라고 되어 있어요. 1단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 쪽에서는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발사총에 여기 막대가 부착이 되어 있잖아요. 이 막대에 보면은 여기에 1단, 2단, 3단이라고 해서 홈이 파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를 이렇게 밀어서 안쪽으로 이렇게 밀게 되면은 지금 이 정도로 이렇게 들어갔을 때 철컥 하는 소리 들렸어요. 잠깐만 다시 해볼게요. 여기를 이렇게 밀면은 여기까지가 1단이에요. 먼저 1단으로 이렇게 맞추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쇠구슬을 넣으면 돼요. 쇠구슬은 여러분들이 좀 전에도 말했지만 여기를 이렇게 열고, 그리고 나서 쇠구슬이 여기 들어있었던가? 들어있었었네요. 여기를 1단으로만, 혹시 장착이 안 돼 있죠? 자, 그러면 이렇게 놓고 아까도 말했지만 1단 첫 번째 막대 첫 번째 홈까지 여기를 이렇게 밀어요. 철컥 하는 소리 들려요? 여기까지 이렇게 밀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여기에다가 쇠구슬을 이렇게 막대를 이용해서 밀어 넣으라는 소리예요. 절대로 손으로 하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놓고 나서 그 뒤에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면 이제 추를 정면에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놓아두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기를 이렇게 내려서 여기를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놓으면 돼요. 이렇게 놓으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됐고, 그리고 각도기에 0점을 맞춰요. 여기는 각도기를 우리는 각도를 읽어서 높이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각도기를 0으로 이렇게 맞추면 되는 거예요. 그럼 됐죠? 자, 그리고 그 뒤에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총을 발사를 하면 돼요. 발사를 할 때는 아까 설명을 했듯이 위를 가급적이면 잡아주고, 그리고 나서 여기를 총을 빵 하고 쏘면 돼요. 그러면 총알이 날아가서 진자에 포획돼서 각도를 이렇게 표시해 줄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 각도를 기록을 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각도가 나왔다라고 한다면 여기 눈금을 읽어서 여러분들은 뒤쪽에 보면은 이렇게 표가 있어요. 이쪽에 이렇게 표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1단일 때 첫 번째 실험 각도를 쓰면 돼요. 그리고 2단, 그리고 다시 실험을 반복하면 되는 거예요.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와서 보면은 여기가 아니고 이쪽이죠. 여기 와서 보면은 각도를 기록을 한 다음에 그 방법을 5번, 그러니까 왜냐면 오차를 계산하기 위해서 5번 정도 반복을 해서 그거를 우리가 어떻게 하면 돼요? 기록을 해주면 돼요. 기록을 해주면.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음과 같이 여기에다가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5번 해서 기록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잊어먹고 있으면 안 되는 게 하나가 있는데 어떤 걸 또 기록을 해놔야 되는 거냐면 여러분들은 여기를 주의를 해야 돼요. 탄동진자의 질량 중심까지의 길이 R을 이렇게 측정을 해야 돼요. 아까 이론을 배울 때 여러분들이 알겠지만 여기 있는 R을 측정을 해야 우리는 올라간 높이를 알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이 이쪽에서 아까 이론에서 이렇게 나왔을 때 올라간 높이라고 하는 자체는 전체 질량 중심까지의 거리, 거기에서 R 코사인 세타를 빼준 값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질량 중심까지의 여기 R을 측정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렇죠? 요걸 여기다 대입해서 우리는 탄환의 속도를 계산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거를 측정을 거기 R을 측정을 해야 되는데 이때 하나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어떤 거냐면 이때는 어떤 상태예요? 틀림없이 총알이 발사가 됐기 때문에 어떤 상태예요? 그렇죠. 총알하고 진자가 결합된 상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총알을 넣은 채로 R을 측정을 해야 돼요. 그러면 저 질량 중심까지의 거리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면 지금 여기 보면은 황동 두 개를 저는 장착을 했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 총이 빵 하고 발사가 되면은 틀림없이 총알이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 상태에서 질량 중심을 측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질량 중심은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면 여러분들이 여기에는 그림처럼 여기다 받침점을 하나 만들어 보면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찾기가 쉽냐면 그냥 손가락으로 해보면 돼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보면 대강 요쯤 되겠네요. 요쯤이 여기가 질량 중심까지가 될 거예요. 여기가 질량 중심이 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거리를 이렇게 줄자를 이용하고서 측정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가 진짜 받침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이렇게 측정을 해서 기록을 해놔라 라고 하는 그 뜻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렇게 해서 그 후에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면 여러분들은 이제 그 후에 여기 발사장치의 강도를 2단, 3단으로 변하면서 똑같은 실험을 해서 여기다가 기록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쪽에다가 1단일 때 5번, 2단일 때 5번, 3단일 때 5번을 해서 그때 각도를 기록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평균값을 넣고, 그리고 나서 아까 우리가 이론상에서 계산했던 요 값을 이용을 해서, 그렇죠? 물론 여기 R이라고 하는, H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여기가 R에 가로 열고 1- 코사인 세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세타 값을 여기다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해주면 돼요. 다시 말해서 여기 있는 값은 높이를 계산을 했어야 되는 거니까 높이는 여기 있는 식으로 계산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높이는 여기 있는 식으로 이렇게 계산을 해서 그 값을 넣고, 그리고 나서 우리는 총알의 초기 속도를 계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뜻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해서 각 단마다 여러분들이 총알의 속도를 한번 이렇게 계산들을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이렇게 와서 실험 전체를 이렇게 다 마무리를 한 게 돼요. 자, 그러면 그 뒤에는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면 이제 황동의 환원을 값을 바꿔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면 여기를 다시 나사를 클러서 얘를 이렇게 클러요. 클른 다음에 황동이 지금 저는 처음에 2개 들어가 있을 때부터 실험을 했으니까 여기 하나를 빼요. 빼고 나서 다시 여기를 조여요. 여기를 나사를 이렇게 조여서 조이면은 황동이 하나만 장착이 되겠죠. 그리고 이때 조심해야 돼요. 황동이라고 하는 자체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여러분들 여기를 조일 때는 이 안쪽에 나사가 잘못하면 위쪽으로 튀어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공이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기를 할 때 손가락으로 안쪽을 넣어서 여기 나사가 위쪽으로 못 올라오게 이렇게 잡아주고 얘를 끝단으로 보인 다음에 끝단으로 이렇게 보낸 다음에 나사를 끝까지 돌려서 이렇게 고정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고정을 해줘야 돼요. 두 가지를 조심해야 돼요. 하나는 나사가 공이 들어가는 이 포켓 안쪽으로 나사가 튀어나오면 공이 걸려서 못 들어갈 거잖아요. 그걸 대비하기 위해서 손으로 안쪽을 눌러주고 나사를 끝단으로 이렇게 놓고 나서 뒤집어 놔요. 그래 놓고 여기를 끝까지 해서 여기에 있는 분동이 덜렁덜렁하거나 아래쪽에 있으면 안 돼요. 위쪽으로 이렇게 고정을 정확하게 시켜놓은 다음에 우리는 다시 측정을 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질량 중심을 측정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공이 들어간 상태에서 우리는 여기에 질량 중심이 약간 변경이 돼 있을 거예요. 이쪽에 무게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서 질량 중심을 다시 측정을 하고 다시 설치를 하고 나서 똑같이 1단, 2단, 3단으로 측정을 해서 여러분들은 그 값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기록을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 황동 환원의 질량을 변경을 해서 그래서 여기를 다시 똑같이 측정을 해요. 그리고 다 같이 여기에서도 속도를 측정을 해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한 다음에 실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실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여기에 이제 우리는 쇠구슬로 측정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또 한 번 측정을 해야 되겠죠. 플라스틱 공으로 다음과 같은 과정을 다시 반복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잘 이해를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제가 여기서 직접 측정한 값들을 이렇게 넣어놨어요. 쇠구슬의 질량은 아까 67g이었죠. 67g이 있고, 진자의 질량은 158.5g, 그리고 분동의 질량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당 50g이에요. 그리고 분동이 두 개가 장착이 돼 있을 때, 그때 그러니까 아까처럼 이렇게 분동이 두 개가 장착이 돼 있을 때 질량 중심까지 거리가, 여기 분동이 두 개가 장착이 돼 있을 때 질량 중심까지 거리가 제가 측정을 했을 때는 제가 사용한 실험 장비에서는 여기가 28.5cm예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기본값을 한번 알고 여러분들이 직접 측정을 해서 여기 있는 실험을 다음과 같이 이렇게 수행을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렇게 한 다음에 다음과 같이 이렇게 실험 보고서를 써야 돼요. 여러분들은 서론, 본론, 결론이라고 하는 이 형식에 맞게 실험 보고서를 자유롭게 기술을 해서 한번 직접 보고서도 작성을 해보고, 그리고 또 하나 이거를 축약을 해서 PPT를 만들어서 한번 발표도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열심히들 들어서 고맙고 수고들 많이 했어요. 수고들 했어요.